오랜 세월 이 땅에서 자라왔지만 이제는 점점 사라져가는 토종 씨앗. 우리 종자를 지키고 확산하기 위해선 다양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이제 그런 예산이 전혀 없고 하다 보니까 후원 회원의 힘으로만은 참 어려운 그런 입장이다.
농가도 소득 없이는 토종의 재배가 힘든 상황입니다.
씨앗을 사 먹음으로써 아, 우리 후손들한테 이 씨앗, 씨앗이 전달되니까요.
유통의 한계에 부딪힌 토종 종자, 판로 개척이 시급한데요. 최근 토종 농산물의 판로를 열어 주목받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보기 힘든 토종 종자, 개구리 참외를 비롯해서 총 열두 종류의 토종 농축산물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맛있어요. 상큼해요.
어른들에겐 어릴 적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반가운 먹거리입니다.
네.
그런 추억이 있거든. 진짜 맛있네. 너무 반가운 거지 보니까. <laughs>
유통된 토종 농산물은 다양한 연령층에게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중장년층 소비자님들께서는 옛날 향수, 옛맛이 그리워서 구매를 자주 해 가시고요. 어, 젊은 층의 이제 소비자들은 신기하고 생소하니까 많이 관심 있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통의 한계에 부딪혔던 토종 농산물의 판로가 열리면서 농가에서도 안정적인 재배가 가능해졌습니다.
대량 재배를 하고 싶어도 소비자가 팔아주지 않고 우리 같은 유통업체가 구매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생산자는 종자를 가지고 있더라도 대량 재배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유통업체가 판로를 열어준다면 생산자들은 생산에 전념할 수 있고 그 종자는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보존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KBS.